아니야, 너무 길게 나가잖아. 다리가 나가야지.
거기 two one two로 가봐. Two one으로 가봐.
그렇지.
그렇지.
충분하죠. 백 밟아, 밟아 제끼려고. 그리고 너무 코너에 몰리지 않게 미리미리 중앙 점령해 가. 계속 빠지면 체력 빠져. 몰아가. 천천히. 사이드 스텝도 밟고. 백 스텝 한 번 하고 사이드로 밟아봐. 그렇지. 에헤이. 이런 거 가드, 가드 받아줘야지. 에헤이. 또 이런 거 가, 가드 잘해도.
호니씨 two one two 같은 것도 써보세요. 맞받아치는 거 해야지.
막 생각하고 땅땅해서 가드 가볍게 손으로 받아쳐줘. 그렇지. 가드나, 그렇지. 형 숨 가볍게 쉬, 가볍게 쉬면서. 숨을 아주 몸에 어깨 힘 빼고 숨. 여러 번 쉬어줘. 숨 던지는, 그렇지. 팔을 던지는 느낌으로. 연두, 땅, 딱 세게 끌어주자, 그렇지. 숨 빠지게 한번 쭉. 이게 쭉. 그렇지. 아, 또 옆으로 가지 안 되지, 또. 한 번 더 쭉, 바디까지. 그렇지. 구부린다. 또 위로 가, 또 휘지 말고 똑같이 줘. 풀짝, 풀짝. 그렇지. one two three까지 나가야지, 그냥. 가슴이 쭉 빼. 그렇지. 여러 번 나가. 가볍게 해야 되니까. 봐봐, 준호 또 코너 몰리잖아. 두 번에 반 사이드로 밟아라. 사이드, 사이드 밟아가 빠져. 사이드 날아가, 날아가고, 날아가고. 그렇지. 끌고, 끌고, 끌고. 이런 거 툭툭 나가서 한번 더킹하고 빡 때려버려. 안타 사이드 하면서 약간. 계속 가드 계속 맞지 말고. 한 번 두드려줘. 확 움직여 때려줘. 상대 나오면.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또 이런 거 맞는다. 잽, 이런 잽. 이런 잽 맞으면 이거 두고 고양이 못 들어가잖아. 그렇지. 아, 형 나이스. 아.
들어가지 말고 좀 빨리 빨리 들어가야 돼.
더 내 손.
또 후린다, 또 후린다, 또 후린다. 한 번씩 이런 그리고 ducking을 앉아봐. 이거 스텝 날라오면
준우야, 상체 좀 나- 내려.
앉아서 흔들어줘.
ducking도 쓰고.
그렇지. 형을 몰아, 형을 몰아, 네가 몰아가, 몰아가. 하지 말고 가볍게 가볍게. 툭 던지고 한번 던져 써줄지.
훈이 씨는 빠지면서 카운터 좀 주세요.
근데 어퍼가 너무 낮게 들어가니까 밑에 들어가니까 네가 맞아.
그렇지. 걸리잖아. 왜 이런 걸 안 써?
미안해. 그렇지. 그런 식으로 같이 엎어줘.
그렇지.
막무가내 들어가지 말고, 막무가내 들어가지 말고.
훈이 씨도 막 ducking 유도하고 빠져나와야지. 보지 마. 왜 봐. 어. 카운터 치고 나 빠져. 그렇지. 근데 들어가야지, 훈이 씨.
봐, 이거 봐. 이런 거 날라올 때 한 번 딱 ducking으로 때려버려야 돼. 이런 거 툭 들어올 때. 그렇지. 한 번 더 들어와야 돼.
아, 아쉽다.
아, 잘 때린다, 이거. 아, 잘 때리네.
아, 아쉽다. 훈이 씨 갈비대 때릴 수 있었는데, 아.
이렇게 피하는 게 중요해. 원투 ducking으로 피해줘. 가지고만 하지 말고 ducking하면서 피해줘. 그렇지. 아예 너무 깊게 들어. 한 번 더 들어가도 돼. 봐봐, 이거 들어올 때 한 번 딱 숙이고, 딱 위빙 한번 섞어갖고
훈이 씨도 더블도 써요. 더블 어퍼 훅 같은 거.
봐봐, 봐봐. 이렇게 한번 딱 피하고 딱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위빙으로 섞어줘. 원투 때리고 위빙, 원투 때리고 위빙하고, 그리고 올라오면서 섞어주고 때려주고, 원투 위빙, 그렇지. 그렇지, 흔들어줘. 위로 보고 흔들어줘, 흔들어줘. 위빙 야구, 위빙 야구 흔들어줘. 위빙 야구, 위빙 야구, 원투 위빙, 위빙 딱 이런 식으로. 계속 흔들어줘야 돼. 그렇지, 위빙, 흔들고, 흔들고. 봐봐, 흔들면서 위빙하고 훅, 야구, 위빙하고 야구야. 위빙, 다시 위빙.
아유.
준아, 위, 원투하고 weaving, weaving, weaving. 그렇지, 위빙 계속. Ducking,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
하라고.
훈이 씨는 왜 가만히 있어? 빠져나와야지.
막만 때리면 말이야. 줘. 원투하고 위빙, 야구, 위빙, 야구, 위빙, 야구, ducking, weaving 이런 식이야. 위빙 해줘. 그렇지. 그리고 야, 너무 밑으로 땅 보지 말고 봐야 돼. 위로 훅 때리면 돼, 준아. 다 흔들면서. 그렇지. 그렇지. 한번 던져주고. 원투하고 들어갈 때 그런 위빙으로 들어가는 거야. 원투하고 위빙 계속 위빙 때려, 위빙 훅 때려 던져주고. 봐, 들어갈 때 잽하고 던져주고. 그렇지. 그렇지. 원투, 왼쪽 원투 위빙으로 섞고. 그렇지. 아, 맞아. 위빙. 바로 위빙 들어가야 돼. 잽 던지고 잽. 잽하고 ducking. Weaving. 그렇지. 위빙. 그렇지. 위빙. 그렇지.
훈이 씨, 클런치 같은 거 해.
야, 그러니까 안 맞고 때릴 수 있잖아.
계속 들어가지 말고 준호야 확실하게 위빙을 해줘. 위빙 대가리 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 위빙으로 상대방 따라가는 거야. 몸이 움직여야지. 대가리 먹지 말고 또 움직여야지 발도. 잽도 섞어주고. 그렇지, 피할 수 있잖아. ducking하니까. 그렇지. 위빙, 위빙으로 때 ducking 막 피하기만 하지 말고 위빙 섞어주면서 어, 일어나면서 막아주고. 그렇지. 잽 같은 거 받아치고 들어오는 거.
훈이 씨 아래도 있잖아, 아래.
위빙. 그렇지.
그렇지, 잘 빠져나왔다.
너무 한 방향으로 또 위빙이 끊긴단 말이야. 한 번씩 ducking을 섞어주고 돌아 나오고 돌아 나와 돌아 나오고 결국 잽 들어가야 돼. 위빙. 너 가운데로 네가 밀어내 형을. 오른쪽 네가 딱 사이드 들어와. 왼쪽 가고. 아까 ducking ducking까지 섞었잖아. 그렇지.
그렇지.
확실히 흔들어주면서
훈이 씨도 잘하고 있어, 훈이 씨.
앞뒤로 좀 빠져주고 아래로 앉아주고 아래로 앉아주고. 그렇지. 위빙. 사이드 잡아주고 사이드 잡아주고. 아까 네가 밑에 있잖아. 딱 들어갈 때 원 들어갈 때 사이드 방에 만들어주고 왼손으로 너무 뒤로만 빠지지 말고.
훈이 씨 잽 사용해. 왜 안 내니까 맞는 거야. 그냥 툭툭 내밀어, 툭툭, 툭툭. 에잉, 왜 안 내?
아, 형 나이스. 더블 섞어주고 쭉. One two one까지 가. One two one까지.
훈이 씨, 카운터 어퍼까지 써.
One two one까지 가서 주잖아. One two one one까지 딱
지금 그렇지! 걸리잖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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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주고, 받아주고, 이런 거 받아줘.
온다, 온다. 훈이 씨 온다. 대비해도. 그렇지. 훈이 씨도 맞받아쳐. 뭐해.
앉아도, 앉아도, 앉아도 좀 앉아도. 근데 보면은,
그렇지, 그렇지.
준호야, 훅이 너무 너무 길잖아.
봐봐, 걸리잖아.
너무 길잖아, 오른쪽이.
훈이 씨 먼저 가. 기다리지 마.
준호야, 이거 ducking 피하고 딱 들어가는 거, 툭 들어가는 거야. 바디 피하 그냥 바로 툭 꽂아버려, 들어올 때. 피하면서. 피하면서 잽 들어올 때 피하면서, 피하면서 툭 이런 거 말고 안으로 들어가. 그렇지. 어, 자세하고 집어넣을 때 덤비니까.
손 내야죠. 훈이씨 왜 안 내?
그렇지. 쭉, weaving, weaving, weaving.
훈이씨 쥐어짜! 먼저 해, 쥐어짜! 먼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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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몰렸잖아, 몰았잖아! 왜 빠져, 몰았는데! 그렇지, 더! 왜 또 안 내? 그렇지! 더, 더 가야지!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안으로 들어가야 돼. 여기 위빙 해주고 흔들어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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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그렇지, weaving, weaving.
같이, 같이, body, body, 바, body 가야지, body.
양이 weaving 봐 올라가야 돼, 계속. 봐봐요. 주먹 받아서 weaving해야지. 어떻게 weaving이야, weaving하면 똑같으니까 날라오는 거 그때 weaving 때 네가 때리면서. 그렇지, ducking 해주고, ducking 해주고.
원투하고 body. 그렇지. 손 내, 손 내, 손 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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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손 내, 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엄청 맞았다. 근데 잘 들어갔어, 더. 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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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로 흔들어. 계속 흔들어, 더 흔들어, 흔들어야 돼. 네가 경기가 없잖아. 아, 이런 거 맞으면 안 돼. 이런 거 가지고 우리가 점수 들어간다고 생각했으면은 이럴 때 점수 따이는 거야, 복싱에서는. 만약 때 들어올 때 네가 땅 치고 들어가 버려. 맞고 들어가, 맞고 들어가. 저번에 딱 있잖아. 한 번 더 들어가지. 그렇지. weaving 흔들어, weaving, 양호, weaving, 양호. 자기 머리를 돌리는 게 아니라 준호야, 다리로 weaving을 하라고. 몸으로 루프를 만들어야지. 어, nice body. 깊숙이 내가 아까 말한 거지. 지금도 약간 weaving 붙였을 때 왼발 들어가서 깊숙이 탁 깊게 가서 깊숙이. 그렇지. 안 돌았어야지. 각이 나. 깊숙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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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Nice.
몰아가, 몰아가. 준호 왼손 잡고.
기다리지 마요, 훈이씨. 마지막이야.
너무 짧아. 다리가 너무 짧아. 깊게 들어가. 깊게. 그냥. 옆구리로, 옆구리로, 옆구리로 깊게 탁.
훈이씨 들어가야지. 손 내, 훈이씨. 쥐어짜. 그렇지, 쥐어짜.
그렇지. 바디도 때려.
만들어, 각 만들어, 각 만들어.
들어가. 먼저 들어가. 훈이씨 빠지지 마, 이제. 들어가. 또, 아, 명치 남았, 있었잖아, 앞에. 그렇지. 그렇지.
사이드 잡아, 사이드 잡아. 바디 잡아, 사이드 바디 잡아. 그렇지. 그럼 양, 두 번 때리면 땅땅. 그렇지. 위빙, 위빙. 봐, 봐. 준호 너무 머리 박자. 들고 때려, 벌써 때려야 돼. 어, 아, 잘 들었다, 이런 거. 그렇지.
걸렸어, 걸렸어. 훈이씨 걸렸잖아.
나이스, 준호야. 위아래까지, 아래 위까지. 그렇지. 밀고, 돌리고, 원투. 아래, 아래. 원아, 원 스트레이트 위아래. 그렇지. 나이스. 준호야, 그리고 위아래까지 하자. 훅까지 들어가야 돼. 세 번 들어갈 거야. 위아래 훅이야. 위아래 훅이야. 그렇지. 얼굴 좀, 얼굴 들어가야 돼. 원투 양후까지 가. 자신 있게 들어가. 위아래 양후야.
자, 일 분, 일 분!
위아래 양후 들어가. 위아래 양후. 그렇지. 위빙, 위빙 해주고, 사이드 위빙 해주고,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
일 분!
준호야, 사이드 잡아. 사이드, 사이드 딱 ducking 딱 잡고. 몸 붙었을 때 ducking 잘 들어가. 그렇지! 그렇게 하라고 준호야, body 때릴 때. 그렇지! 바닥 이렇게 만들어 들어가면 바로 보이잖아. 다시 사이드 잡아주고, 그렇지.
훈이씨 똑같은 거에 걸릴 거야. 같이 맞받아쳐야지.
풀어야 돼, 준호야. 위아래로. 각을 확 풀어야 돼, 몸을. 몸을 확 풀어야 돼.
자, 삼십 초. 훈이씨 삼십 초. 바디 잘 밟고 같이 해, 같이 들어가. 삼십 초.
그렇지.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피우, 피하고 올라가면서. 그래야지 힘이 받아.
준호 지쳤잖아, 훈이씨. 십 초.
그렇지! 그래. 밀어내. 아! 이런 각이야, 이런 각. 아, 나이스!
오케이.